예, 강의 계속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 우리 법률행위의 일반, 그래서 법률행위에 관한 모든 것이다. 이 법률행위의 정의는 말이죠. 법률행위는 일정한 법률 효과 발생을 목적으로 하는 하나 또는 수개의 의사표시를 불가결이다라고 하는 건 앞에다가 필수자 붙여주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겠죠. 필수 불가결의 구성 요소로 하는 법률 요건이다. 여기서 얘기하는 이 법률 요건이다. 그러면 뭐란 얘기죠? 권리 변동의 원인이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죠. 음, 그래서요. 뭐 매매계약 앞에서 얘기했던 거 또 나오고 있습니다. 청약이라고 하는 승낙, 성, 청약 승낙이라는 의사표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계약상 권리 의무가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법률행위와 의사표시, 여기서 얘기했듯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하나 또는 수개의 의사표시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법률행위와 의사표시는, 의사표시는 법률행위의 본질적 구성 부분이다. 즉 그냥 요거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의사표시가 없는 법률행위는 존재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나 의사표시와 법률행위가 동일한 것은 아니다. 자, 이 이야기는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 갑하고 을이 갑소유 토지에 관해서 조금 아까 설명을 드린 것처럼 갑소유 토지에 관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계약을 체결하려면 이 사람이 팔겠소라고 하는 청약을 하고 이 사람이 사겠소라고 하는 승낙을 해야 돼요. 이 청약과 승낙이 내용도 일치하고 상대방도 일치하면 그때 성립하는 법률행위를 우리는 계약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거를 법률행위라고 하는 거예요. 이 계약 이거 자체를 이걸 법률행위라고 한다. 이게 법률행위고 이거는요, 우리 앞에서 봤듯이 의사표시로서 법률 사실이다. 법률 사실을 제가 여러 가지 공부하면서 법률 사실 개관 다 필요 없이 의사표시만 좀 신경 쓰자라고 했던 게 그거예요. 거의 의사표시를 법률 사실로 공부하고 우리 시험도 거의 이쪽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의사표시가 반드시 있어야 법률 행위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본질적 구성 부분이다. 그렇다고 해서 의사표시와 법률행위가 동일한 것은 아니다. 이런 의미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기서 이 말씀을 드리면 법률행위는 의사표시가 있어야만 성립할 수 있는 거고 의사표시가 없는 법률행위는 성립 자체도 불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다시 한번 구체적인 설명이 나오는데요. 법률행위는 의사표시만으로 구성되는 것은 아니다. 조금 아까 반드시 의사표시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예, 반드시 의사표시가 있어야 되는데 의사표시만으로 구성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뭘 예를 들면 될까요? 혼인이죠. 혼인.
자, 갑이 을한테, 갑이라고 하는 남자가 을이라고 하는 여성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하고 혼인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을이 좋아요 라고 의사표시를 했어요. 그리고 둘이 진하게 포옹까지 했다 라고 해서 바로 혼인이 성립하는 건 아니잖아요. 혼인이 성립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신고라고 하는 절차가 별도로 필요한 거죠. 혼인신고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일정한 의사표시 이외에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경우도 있다. 자, 그건 조금 이따 계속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의사표시와 법률행위의 관계를 설명을 드리면 의사표시는 법률행위의 앞에 필수 불가결의 구성요소가 또 나오고 있죠. 그러나 의사표시 자체는 법률행위가 아니고 의사표시만으로 법률행위가 구성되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데 의사표시만으로 법률행위가 구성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의사표시가 의사표시 자체는 법률행위는 아니지만 의사표시만으로 법률행위가 구성되는 경우도 있다. 그 의사표시만으로 법률행위가 구성되는 경우가 언제냐? 이 단독행위죠. 단독행위. 이 단독행위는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매매 당사자 일방이 사기를 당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매매계약을 취소해버리면 취소라고 하는 의사표시가 곧 법률행위가 돼서 법률효과는 소멸해버리는 거예요. 채무를 면제해주겠다라고 채권자가 한마디 해버리면 채무가 소멸해버립니다. 그래서 의사표시가 의사표시만으로 법률행위가 구성되는 것은 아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의사표시만으로 법률행위가 구성되는 경우도 있지만 의사표시 자체가 법률행위는 아니다. 이렇게요. 의사표시 자체가 법률행위는 아니지만 의사표시만으로 법률행위가 구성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해서 그게 뭐냐? 단독행위다. 이렇게 좀 정리 좀 해 두실게요. 그래서 여기 나에도 나오는 거 보면 법률행위는 한 개 또는 수개의 의사표시 등이 이 서로 어우러져야 법률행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면은 의사표시는 무효 또는 취소의 원인이 있으면 법률행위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이고요. 자, 법률행위의 요건입니다. 여기서 이제 법률행위의 요건, 그럼 법률행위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먼저 성립을 해야 되는 거죠. 성립을 했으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법률행위 효력 여부가 결정이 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립 요건과 효력 발생 요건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성립 요건이나 효력 발생 요건 모두 다 일반적 성립 요건이 있고 특별 성립 요건이 있다. 효력 발생 요건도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적 성립 요건이다라고 하면 앞에서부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뭐였죠? 의사표시였죠. 의사표시. 그 법률행위는 의사표시가 있어야 성립할 수 있는데 이 의사표시 하는 사람을 법률행위의 당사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의사표시의 내용이 곧 법률행위의 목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 성립요건에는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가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다 없는 겁니다. 불성립 부존재라고 합니다. 유효 무효로 가기 전에 의사표시가 없다 그러면 법률행위가 될 수가 없고, 의사표시가 있었으면 법률행위의 당사자가 있는 거고 의사표시의 내용이 곧 목적이 되는 건데, 여기서 이 목적과 목적물이 같은 것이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목적과 목적물은 같은 것이 아니다라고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특별 성립 요건은요, 일반적 성립 요건 갖추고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요건이 특별 성립 요건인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남성분이 어떤 여성분에게 저하고 혼인해 주십시오 라고 청혼을 했더니 여성분이 좋습니다 라고 승낙을 했다. 그렇다고 해서 혼인이 성립되는 건 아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뭘 해야 되느냐? 신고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혼인할 때는 뭐가 필요하고요? 신고 같은 게 필요하고요. 아니면 또 유언을 하고자 합니다. 누군가가. 그래서 자녀들이 혹시 뭐 어떤 어르신께서 돌아가시고 나면 자녀들이 재산 가지고 싸울까 봐 미리 좀 유언 좀 해놓고자 해서 유언을 합니다. 유언을 하면서 비디오 촬영을 하죠. 비디오 촬영을 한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유언이 되는 건 아니에요. 유언은 법에서 정한 다섯 가지 요건 중에 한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공정증서, 녹취증서, 구수증서, 자필증서, 비밀증서. 요건 암기하지 마세요. 이렇게 다섯 가지 증서 중에서 한 가지 증서 방식을 갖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유언 같은 경우에는 형식을 갖춰야 된다. 뭐 이런 의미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 성립요건과 이게 특별 성립요건이다라고 해서, 일반적 성립요건은 모든 법률행위에 다 있어야 되니까 일반적 성립요건만 가지고도 법률행위가 성립하는 경우도 있지만, 특별한 경우에는 일반적 성립요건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특별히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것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요 부분에서 시험에 나온다라고 하면 일반적 성립요건이 뭐고 특별 성립요건이 뭐냐라고 하는 걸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이거 가지고 잘 물어보죠. 법률행위 목적과 목적물은 같은 것이 아니다. 그래서 목적물이 없는 법률행위는 성립해서 효력이 발생할 수 있겠지만 목적이 없는 법률행위는 무효임을 면치 못한다라고 해서 틀린 지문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쪽은 무효, 유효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성립요건이 없으면 불성립 부존재라고 해야 됩니다. 그럼 목적과 목적물은 같은 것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뭘 가지고 설명을 할까요? 갑하고 을이 갑소유 건물에 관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 음, 갑소유 건물이 있다. 그래서 어떤 계약을 체결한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계약의 종류가 먼저 매매였다. 그 매매였으면 갑은 을로부터 매매 대금 받을 목적으로 계약을 체결한 것이고 을은 갑으로부터 소유권을 취득할 목적으로 계약을 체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요. 그래서 매매에 있어서 목적은 소유권 취득과 여기는 뭐죠? 대금 취득이죠. 그런데 똑같이 A번지에 있는 이 주택인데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으면 을은 사용수익권이 필요한 것이고 갑은요, 매월 차임이 필요한 거겠죠.
그 뭘로 한번 해볼까요? 예, 뭐 사용대차 계약을 체결했다. 대가 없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사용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여기는 사용수익권이 필요하고 여기는요, 그 대신 네가 나 대신 잘 좀 관리 좀 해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무상으로 써라. 이렇게 계약을 체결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법률행위 종류에 따라서 각자 의도하는 목적은 다 달랐죠. 목적은 서로 간에 법률행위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달랐는데 목적물은 하나였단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그래서 목적물은 없어도 법률행위가 성립할 수 있다. 대표적인 게 뭐냐면 고용계약인 거예요. 고용계약은 물건 없이 용역 제공 또 보수 뭐 지급이 그 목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매매계약 같은 경우는 목적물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목적물이 없는 법률행위도 법률행위는 성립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목적물이 없는 고용계약도 목적은 있는 거죠. 임금 취득과 용역, 즉 기술 취득이 그 목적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시험 가지고 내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물이 없는 법률행위는 성립해서 효력이 발생할 수 있으나 목적이 없는 법률행위는 무효임을 면치 못한다. 그래서 틀리는 문장으로 하나가 나오는 것이고, 여기서는 또 뭐라고 나오냐면 일반적 성립 요건만 갖추고 특별 성립 요건을 갖추지 못한 법률행위는 무효가 된다, 원시적 불능이다, 이런 얘기를 붙이는데 무조건 불성립 부존재다, 이렇게 찾아내야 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는 그걸 좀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효력 발생 요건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고 하는데요. 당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사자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효력 발생 요건에 당사자는 능력자이어야 한다. 여기서 이 능력이라고 하는 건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권리 능력, 그 다음에 의사 능력, 행위 능력 정도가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권리 능력이 없거나 의사 능력이 없는 자의 행위는 무효지만 행위 능력이 부족한 자, 즉 제한 능력자의 법률행위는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요건 뒤에 가갖고 취소 쪽에서 볼 거고요. 의사 능력이 없는 자가 했다 그러면 무조건 무효다. 요거 정도. 권리 능력은 또 우리 시험에서 잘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목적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법률행위의 목적은 확정할 수 있어야 하고 이행이 가능해야 되고요. 또 동시에 적법해야 되고 사회적 타당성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의사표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의사표시는 정상적인 의사표시가 효력이 발생을 하는데, 정상적인 의사표시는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고 동시에, 그죠? and죠. 동시에 의사표시에 하자가 없어야 한다. 자, 이게 일반적 효력 발생 요건이라고 한다면 특별 효력 발생 요건은요, 일반적 효력 발생 요건 갖추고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요건이다라고 해서 네 개 정도예요.
만약에 법률행위의 조건이나 기한을 붙였다. 그럼 조건이 성취되거나 기한이 도래해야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대리인이 법률행위했다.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있어야 돼요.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서 토지거래 계약을 체결했다. 그럼 뭐가 있어야 되죠? 허가가 있어야 되고요. 유언이나 유증이 있었다. 그럼 유언자, 유증자가 사망을 해야 효력이 발생하는 거겠죠. 요게 이제 일반적 효력 발생 요건과 특별 효력 발생 요건, 우리 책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책은 지금 사십육 페이지 성립요건부터 보겠습니다. 법률행위 일반적 성립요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여기 보니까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있어야 된다. 요거요. 그리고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여기다가 밑줄 이렇게 쳐놓으시고요. 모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라도 없으면 불성립 부존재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 성립요건에 보면 특별 성립요건은 법이 추가적으로 요구하는 요건이다 라고 하는데 일반적 성립요건을 갖추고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요건이다. 그래서 혼인에 있어서 신고 이거 있죠. 이런 정도고, 대물변제 우리 시험 범위 아니에요. 질권도 우리 시험 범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닌 쪽에서 내는 게 아니라 혼인, 그 다음에 뭐죠? 이거 사망, 뭐, 뭐, 뭐라 그랬죠? 아까 제가 유언이죠. 유언. 유언에 있어서 일정한 형식, 요런 정도를 좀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요런 것들은 이제 총칙에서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건 분명히 동산에 관한 것입니다. 예, 동산에 관한 것이고, 또 뭐 대물변제에 있어서 물건의 인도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뭐 대물변제 지키야 저 뭐야 채권법 쪽에 있는 내용인데 우리 시험범위는 아니다. 자, 그다음에 효력 발생 요건입니다. 효력 발생 요건에 그래서 이미 성립한 법률행위가 효력을 발생하는데 필요한 요건이다라고 해서 일반적 효력 발생 요건에 당사자에게 권리능력, 행위능력, 의사능력이 있어야 된다. 여기서 의사능력이 없는 자의 법률행위는 무효다라고 하는 거, 요거 밑에다가 같이 더 써놓고요. 행위능력이다. 행위능력이 부족한 자를 앞에 우리가 제한능력자라고 얘기했잖아요. 제한능력자가 한 법률행위는 취소할 수 있다. 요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반적 효력 발생 요건을 봤으면 특별 효력 발생 요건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 효력 발생 요건이 뭐가 있어요? 목적의 확정, 가능, 적법, 사회적 타당성, 여기서 얘기를 했죠. 자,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정상적인 의사표시, 의사표시에 관하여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고 동시에 의사표시에 하자가 없어야 된다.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정상적인 의사표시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특별 효력 발생 요건에 이거 있죠. 대리행위에 있어서 대리권의 존재, 여기 지금 네 개 말씀드렸잖아요. 조건부, 기한부 법률행위에서 조건의 성취 또는 기한의 도래, 유언에 있어서 또는 유증에 있어서 유언자의 사망, 그 다음에 뭐 수증자의 생존. 그런데 요거하고 추가적으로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서 한번 써놓습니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서 관할관청의 허가예요. 아, 뭐 관할관청 써드릴까요? 허가구역 내에서 토지거래 계약이 체결이 되면 관할관청 관할관청에 허가가 있어야 된다. 이게 특별 효력 발생 요건이고 이거 가끔 등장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책에 빠져 있으니까 예, 조금 예, 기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뭐죠? 예, 우리 교수님이 만들어 놓은 예, 법률행위의 효력 발생 요건이다, 또 성립 요건이다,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참고적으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우리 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법률행위의 효력이 발생하기 위한 요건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대리행위에 있어서 대리권의 존재, 정지조건부 법률행위, 앞에 정지조건이라고 붙어 있어서 그런 것이 사실은 뭐죠? 예, 그냥 조건의 성취죠. 여기서 정치조건부가 아니라 정지조건이에요. 정지조건부 법률행위에 있어서 조건의 성취. 자, 계약금 계약에 있어서 계약금의 지급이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요물계약이에요. 요물계약이라서 계약의 성립 요건입니다. 계약금 계약에 있어서 계약금의 지급해야 예, 계약이 성립한다라고 하는데 뒤에 가서 계약금 쪽에서 공부할 겁니다. 또 법률행위는 내용이 적법해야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얘기했죠. 확정 가능, 적법, 사회적 타당성, 그다음에 특별 효력 발생 요건 네 개 정도 가지고 지금 문제를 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토지거래허가 구역 내에서 관할관청에 허가 나오고 있죠. 이거 지금 잘 나오는 편입니다. 예, 그리고 계약금 계약에 있어서 계약금의 지급은 예, 그 계약금 계약의 성립 요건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계약금 계약 많이 혼란스러워 할 겁니다. 어, 그런 계약이 있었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이 계약금을 주고받을 때는 계약금 계약을 별도로 한 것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법률행위. 그럼 법률행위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고 해서 법률행위의 종류를 지금 공부하시는데요. 자, 법률행위는 하나의 의사표시, 일방적 의사표시만 가지고 법률행위, 저 바로 법률효과가 발생하는 것, 이거를 단독행위라고 해요. 단독행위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로 구분이 되는데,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상대방에게 도달해야 효력이 발생하는 것. 그래서 요거 말고 우리 앞에서 제가 잠깐 설명드렸죠. 그냥 암기하기 쉽게 이렇게 하자. 동의, 철회, 취소, 해제, 해지, 면제, 추인, 상계다. 그래서 동철이가 술에 취해서 지면에 추상화 그린다. 요런 정도만 가지고도 충분합니다. 예, 그래서 요런 정도, 요거, 요 정도까지는 그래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요것도 우리 박스에다, 안에다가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음 중 법률 행위인 것은 그래서 요거 집어넣어요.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럼 이 중에서 법률 행위를 골라라. 그럼 단독 행위 하나 집어넣고 단독 행위가 아닌 것들, 우리 앞에서 봤던 준법률 행위들이 있었죠. 예, 이런 거. 이런 것들 집어넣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걸 암기하고 있으면 답을 찾아낸다. 그런 의미에서 이것만 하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다라고 하는 건 상대방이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효력 발생 시기가 의사표시가 있으면 곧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다. 이게 아니라 효력 발생 시기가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언이나 유증이 있다고 해서 바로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유언이나 유증의 경우에는 유언자가 사망을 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재단법인 설립행위했다. 그럼 재단법인 설립행위했으면 법으로 정한 때에 재단법인이 성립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설립 등기를 해야 되죠. 소유권의 포기 같은 경우는 포기의 의사표시가 있으면 그 효력이 발생하는데 이것도 부동산에 관한 것이면 뭐 해야 되죠? 뭐 말소 등기까지 해야 되고 동산에 관한 것이면 어떻게 돼요? 점유도 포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사표시가 있으면 곧 효력이 발생한다. 이게 아니라 요거 말고는 법에 정한 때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의 효력 발생 시기는 법에 정한 때, 법에 정한 때 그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단독행위는 법정주의가 적용이 돼요. 법정주의가 적용이 돼서 단독행위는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여러분하고 나하고 어떤 법률행위 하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단독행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제 일방적으로 의사표시하게 되면 여러분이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어떤 법률 효과가 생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굉장히 불안정한 지위에 놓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무 때나 누구에게나 할 수 있다. 이거는 폭력이죠. 그러니까 단독행위를 행사할 수 있는 요건은 법으로 딱 정해놓습니다. 법에 정한 때만 행사할 수 있다. 이걸 단독행위의 법정주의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법으로 정한 때라고 하는 거고, 계약은 의사표시가 두 개예요. 두 개 이상의 당사자가, 둘 이상의 당사자가 청약과 승낙이라고 하는 서로 대립되는 의사표시. 그러니까 단독행위하고 계약의 차이는, 단독행위는 표의자가 몇 명이 됐든 간에 관계없이 갑하고 을이라고 할게요. 갑이 을에게 일방적으로 의사표시하게 되면 을에게 법률 효과가 생기는 게 단독행위다라고 한다면, 계약은 쌍방이 갑이 을에게, 을이 갑에게 내용도 같고 상대방도 같은 의사표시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 집을 이억에 사실래요 라고 청약을 하니까 그 집을 이억에 사겠소 라고 승낙을 해야 되는데, 청약을 을에게 했으면 을이 승낙도 갑에게 해야 된다. 상대방도 일치하고 내용도 이 집 이억이다, 이 집 이억이다 라고 해서 내용도 일치해야 된다. 이게 계약이죠. 그래서 청약과 승낙이라는 대립적인 의사표시, 이렇게 서로 대립적인 의사표시가 합치가 됐다. 여기서 합치가 됐다라고 하는 건 내용도 일치했고 상대방도 일치했다라고 하는 걸 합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채권계약, 채권 발생을 목적으로 한다. 물권계약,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다. 준물권계약은 기타 재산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다. 가족법상 계약은 가족관계 형성을 그 목적으로 한다.
그 다음에 합동행위다라고 하는 거. 합동행위는 두 개 이상의 의사표시가 서로 합치했다라고 하는데, 합동행위는요, 어떤 구심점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의 의사가 이렇게 집중되는 걸 합동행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의결행위 있죠. 사원총회에서 결의행위, 이걸 합동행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단법인의 설립행위 요 부분이고, 사단법인 설립 이후에 그 사원총회에서 결의하는 행위도 합동행위로 볼 것이냐라고 하는 건 다툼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데 이런 것들은 우리 객관식 시험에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객관식 시험에는 누구나가 다 인정하고 있는 사단법인의 설립행위 정도만 합동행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법률행위 의사표시가 몇 개냐에 따라서 의사표시가 하나면 단독행위, 의사표시가 두 개, 두 개면 계약, 의사표시가 두 개 이상 여러 개면 합동행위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계약에 관해서 이제 별도로 또 나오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법률행위 종류에 또 다시 채권행위, 물권행위, 준물권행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채권행위다라고 하는 거, 요거는 채권행위보다는 의무부담행위다, 요렇게 더 많이 표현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둘이 매매계약을 체결했다. 갑하고 을이 갑소유 토지에 관해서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매매계약을 체결한 날은 칠월 일일인데 팔월 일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해 주기로 했다. 이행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매매대금은 이억으로 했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하면요. 그러면 갑이 을에게 내가 너에게 팔월 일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해 줄 테니 해주겠다. 얘는요, 팔월 일일 날 내가 매매대금 이억 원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한 거 아닙니까? 내가 너에게 주고 너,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매매계약을 체결했으니까 매매계약 체결한 이 날은 아직은 이행해줘도 주지 않아도 되는 거죠. 하지만 팔월 일일 날 이행할 의무가 발생을 한 거 아닙니까? 을도 마찬가지죠. 칠월 일일 날은 갑에게 이억 원을 안 줘도 되지만 팔월 일일 날이 되면 이억 원을 줘야 되는데, 그러한 의무가 언제 발생을 했느냐? 칠월 일일 날 발생을 했다. 그래서 이걸 의무부담행위고, 의무부담행위를 왜 채권행위라고도 하느냐? 얘는 팔월 일일 날 이행해 줄 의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얘한테 대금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채권도 생겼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억 원이라고 하는 대금을 지급할 의무만 생긴 것이 아니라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라고 하는 채권도 생겼잖아요. 이걸 그래서 의무부담행위를 다른 말로 채권행위라고 하는 것이지 본질은 의무부담행위고, 주로 매매계약을 체결했다. 여기 다 계약인 거예요. 계약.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 교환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통상적으로 법률 용어가 계약의 용어가 매매, 이 계약의 용어가 임대차, 그래서 그런 거지 뒤에다가 전부 계약이라고 붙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약은 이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행해 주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더 큰, 더 큰 얘기는 이 물건이 갑소유 물건이 아니라도 가능하다. 왜냐하면 현재는 갑소유 물건이 아니라도 이행기까지만 소유권 취득해서 이행해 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무부담행위다라고도 얘기하고 반드시 이행에 문제가 남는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혹시 무권리자, 무권리자의 행위도 유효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권리자의 행위도 유효다. 그 다음에 그럼 물권행위는 뭐냐? 물권행위는 물권의 변동, 발생, 변경, 소멸을 직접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물권행위는 계약을 체결했으면 이행하는 행위를 물권행위다라고 하는 게 이행을 해버리는 행위다. 그럼 이행이 끝나면 더 이상 이행의 문제가 남지 않는 거죠. 이행을 해주고 나면 더 이상 계약은 그냥 마무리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행위와 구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서는 소유권 이전 제한물건의 설정, 소유권 이전 등기해줬으면 계약의 내용대로 설정해줬으니까 그냥 끝나는 거고요. 제한물건을 설정해줬다, 저당권 설정했다. 그러니까 소유권이나 저당권 같은 거 또는 전세권 같은 거 전부 물권 아닙니까? 그래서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해서 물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준물권행위는 이것도 이행행위예요. 이행행위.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 이행행위 해놓고 이행행위의 첫 번째가 물권행위, 두 번째가 다음 페이지 나오는 준물권행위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정확하게 나누면 채권행위보다는 의무부담행위다. 이렇게 한번 나눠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권행위 앞에는 이행행위 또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 처분행위다. 이 처분행위인데 처분행위에 처분하는 권리가 물권이면 물권행위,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기타 재산권이면 준물권행위 이렇게 나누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준물권행위는 물권 이외 기타 재산권을 이행해주는 행위다. 라고 해서 이것도 더 이상 이행의 문제는 남지 않는다. 그 채권을 양도하거나 채무를 면제해줬다. 채권 양도 채무 면제해줬으면 더 이상 이행할 게 안 남겠죠. 나머지 출연행위, 비출연행위 이런 것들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식행위와 불요식행위가 나오는데 요식행위는 뭐 신중을 기해야 된다. 그래서 주로 이제 서면 등에 의해서 법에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반드시 해야 되는 걸 요식행위다. 그래서 법인 설립행위와 유언, 뭐 혼인 이런 거, 유언 제가 아까 다섯 가지 형식 중에 하나, 여기는 혼인신고해야 되고 법인 설립은 설립 등기 요건에 맞춰서 설립 등기해야 됩니다. 그럼 불요식행위는 우리 시험에 나오는 법률행위는 거의 다 불요식행위예요. 특히 중개사 시험에 나오는 건 다 거의 다 불요식행위인데 불요식행위에서는요, 이런 말보다 더 중요한 게 구두로 하든 서면으로 하든 명시적으로 하든 묵시적으로 하든 재판상 또는 재판 외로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게 중요한 행위입니다. 그 다음에 주된 행위와 종된 행위가 나오죠. 이 주된 행위와 종된 행위는 쉽게 친구한테 돈 빌려주면서 저당권을 설정받는다. 그럼 친구한, 친구한테 돈 빌려주는 행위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 그게 이제 소비대차 계약. 그리고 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했으면 그에 따라서 담보물을 잡는데 저당권 설정 계약이 또 있을 겁니다. 그럼 주된 행위는 소비대차 계약이 주된 행위고 종된 행위는 담보권 설정 계약이다. 그래서 담보권 설정 계약인데 여기서 중요한 말은 종된 계약은 주된 계약의 성립과 소멸에 의존한다. 말이 좀 어려운데 주된 권리가 소멸하면 종된 권리는 무조건 소멸한다. 그걸 부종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된 권리, 종된 권리, 주된 행위에 의해서 발생하면 주된 권리, 종된 행위에 의해서 발생하면 종된 권리고 종된 권리는 주된 권리가 소멸하게 되면 같이 소멸한다. 쉽게 얘기해서 빌린 돈, 금전소비대차 계약에 의해서 빌린 피담보 채권이 변제가 되고 나면 저당권 등기는 말소가 되든 안 되든 무조건 무효로 바뀌어버린다. 자, 그런 거고요. 뭐 신탁행위, 비신탁행위라고 하는데 이건 뒤에 가면 우리 통정허위 표시에서 한번 볼 겁니다. 그래서 음, 신탁행위는요. 추심 목적의 채권 양도 요거 하나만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많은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예, 우리 통정허위 표시 백팔 조에서 공부할 거니까 추심 목적의 채권 양도 요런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법률행위 종류 이렇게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법률행위 목적 여기서부터 확정 가능 적법 사회적 타당성 이쪽부터 보는 거고 이쪽부터는 좀 중요하고 자주 나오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